갑익뇽 백뇽 감사합니다. 구독자 빅뇽 감사합니다. 구독자 빅뇽 감사합니다. 에, 네, 저는 지금 운전하고 다시 몬탈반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아, 오른쪽에 길 이름이 코리아 스트리트네요. 어, 이름 좋은데요. 아침입니다. 아, 오늘은 처음으로 제가 새 집에서 잠을 잤어요. 저는 시원한 아이스 커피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어, 가게 공사가 다 끝나서 이게 마지막 점검하러 조금 있다 가볼 거고요. 이제 저희가 어떤 사업하게 될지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셔터 자물쇠 여는걸 와이프한테 혼자 해보라고 했어요 나중에 내가 없을수도 있기 때문에 뭐 혼자 하는걸 연습을 해놓는게 좋겠죠 근데 이 자물쇠가 구멍이 잘 안맞아서 뻑뻑해서 잘 빠지지가 않아요 와이프도 이런건 해본적이 없어서 힘들어하네요 <목소리> 그들어좋겠어요 상사 합려면 쓰러바디바 오켈라 오켈라. 야 이포이 또 자파또 데레토 네스타 에 파고. 가서 마라미 스파디바이코스나 We are saying We need to change it now. Uh, Slipper. You put it here. I I to it. Try Try Open. Electric. 오래 연락 드 봐. 아니, 어떻게 그런 게? 그렇다지만 신물이 또 아치다. 뭔가 안 와타이. Something something.

어, 여기도 뭐 하나, 테이블. 원래 여기에 있던 선반을 문 앞에 옮겼어요. 밖에 지나가다가 너무 약국이 잘 보이는 것 같아서 이걸 문 앞에다가 두고 시선을 좀막고 유리가 너무 큰것 같아서 입구에 위에 반영구까지 썬팅을 아, 좀 하고 아 이게 또 생각되는 문제는 오후가 되면은 햇빛이 이제 저희 쪽으로 와요. 지금 오전이라 햇빛이 반대 쪽으로 가니까 저 반대쪽 가게들 다들 저렇게 천막을 내려놨잖아요. 뜨거우니까. 근데 오후되면 이제 햇빛이 이쪽으로 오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여기 천막을 좀 달아야 될것 같은데. 지금 문, 철문 닫는 것과 지금 연습하고 있습니다. 어, 나중에 뭐, 제가 여기 지금 자리에 항상 연습도 아니고, 엎드도 있기 때문에, 혼자만 연습을 해야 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